트롤.
네, 진호가 아종수력 가겠습니다. 오늘 역적, 예, 기대됩니다. 몇 렙이지?
이거 구십일 렙이요.
구십일 렙.
아니, 성우님께서 여기 가져오실 때는 고르케만 가져오시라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구십일 렙 이상 거 퀘스트들을 이제 하게 됐죠.
음, 음,
여기서 방송할 때는 <laughs> 구십일 렙 퀘스트만 가져오게 된 계기가 그거예요.
음.
<laughs> 왠지 모르겠지만 그래요.
예, 지금 별꿀님 주무실 때가 됐기 때문에 <laughs> 열한 시 오십육 분, 예, 열두 시 오 분 전입니다.
책이다.
<laughs>
응?
채집. 옥랑 바로 앞에 있습니다.
어디?
여기요. 이 번 맵. 어이쿠, 티티. 아, 맞았어. 파랗게 아프다. 망. 티. 이놈을 잡을 때는 이거만 한 게 없지. 간다. 찍고, 어이구. 죽음의 냄새 큼큼.
왜 맞는 거야, 이거?
오, 와라.
뭐야, 쟤?
함정이요. 제가 깔아놨어요. 아까쯤에.
어우, 인테리어.
에이, 뭐 이 정도는 깔아둬야죠. 어이구, 기모은 쉬면서 오시네. 뽑는다. 안 뽑네?
예상은 노노해.
예이.
우리는
누구 화살,
우리, 아!
팩트만 가지고 사냥을 한다.
누구 화살이죠, 이거 대체?
가라, 암살, 암살용 진오가종. 노로 정했다. 응, 광룡화한다. 딜 타이밍.
함정 깔아두신다. 카노네스님. 아이고.
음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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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야 왜 나한테 이렇게 격렬하게 반응하는 거니?
엄마잖아.
아, 그렇구나.
원래 주인한테 꼬리 살랑살랑하면서 오는 거 아니겠니?
이렇게 드셔. 오, 수면 뿌리고 계시네요. 찍고 돌린다.
음흠.
머리. 오, 찬다. 저 폭탄 있어요. 제이치 형 지금 어, 데미지가 얼마, 얼마죠? 형 데미지가?
천십이.
전 천백이니까 제가 때릴게요. 천백. 아이고 아프다. 오, 너무 좋아한다.
어우, 좋아 죽음, 죽습니다.
오, 뭐야 이게 맞아? 얘도 은근히 패턴이 괴랄해.
아유, 씨, 반대로 굴렀네. 발동.
이번에 뽑는다.
정답.
재난 대처능력.
그리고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지.
그렇게 수레를 타게 되는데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는 시전한다. 아, 눈물방울. 옥 나오길 기대했는데. <laughs> 기대. 머리. 한 번 더. 카드 성공. 꼬리, 꼬리를 보자. 뿜을, 안 뽑는다. 꼬리. 어퍼컷.
오. 한 바퀴 돈다 이제. 꼬리! 꼬리를 보자.
아이, 곡사 진짜 이거 누구야, 씨.
딱 봐도 각이 나오잖아요. 벌써요. 에이. 다 아시면서. 지금 여기,
아, 정말 누구지? 아, 정말, 아,
여기서 쏠 사람이 누구밖에 더 있겠어요. 딱 봐도 각이 나오네. 어, 자러 간다. 이놈아 어딜 가드냐.
왕대.
삼 번 맵 고고.
공격력 이거 높아진 것 같지가 않은데.
<laughs> 응? 일 번 맵이다. 일 번 맵, 일 번 맵 고고. 저는 일단은 여기서 브라키를 상대하고 있겠습니다.
일 범이야?
예, 일 번 맵이에요.
음.
원래 삼 번 맵에서 주로 자는데 얘는 오늘 일 번 같네?
아우, 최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 잘 것 같은데.
아,
한번 안 자지.
안 자요? 그러면 얘 아직 체력이 덜 됐다는 건가? 어, 수, 수레 탈 것 같아.
그렇다는 거겠지 뭐.
수레.
원샷.
역시
한 잔, 두 잔. 원샷.
이게 투수레는 안 된다. 원수레는 실수라도 투수레는 실력이다. 투수레는 아니돼요. 아까쯤에 왠지 분진 묻을 때 불안했거든요. <laughs> 분진 묻을 때 왠지 싸했어. 뭐야, 왜, 왜 올라가 있어, 왜? 와, 곡사 진짜.
아,
<laughs> 곡사 때문에 암 걸린다. 어, 죽었다.
게임 세트.
밸런스 들고 와야지.
<laughs> 저도 한번 걸레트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다음 판에. 다음 판은 그거 가야지. 얀가루루가 브라키. 아, 이제 옥, 옥이 나올 때가 됐는데. 비나이다, 비나이다.
음.
옥을 주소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셋희윤님 어서오세요. 오신 김에 추천과 불-, 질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호루스 왔당. 호루스.
오, 호루스 왔다. 호루스에 오랜만에 참여?
간다.
네 동생 안 챙기나?
함정. 하. 함정 짱짱맨. 이리 오시오. 냉큼 오시오. 이리 오시오. 그거 멸기병 한 열여섯 방 정도. 어, What the hell?
왔다.
What the hell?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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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이가 광용하다. 이놈아 여기서 이러면 안 된다.
응.
이놈아.
광용화라니.
이놈아 여기서 이러면 안 된다는 게. 함정에 온 걸 환영한다. 뭐야, 안 걸려? 이게? <laughs> 으아.
한 번 더.
나만 노리지 말아라. 아, 왜 얘, 얘들이 나만 노리는 것 같지? 내가 키웠다고 나만 노리나? 오, 뿜나. 야, 저번에 진짜 더럽다. 간다. 어우, 찍는 거 보소. 오!
어우, 겁나 멀리 가네.
이렇게 된 이상 체력을 먹는다. 생, 생명의 악마 입장. 왔다! 이누마 머리를 내놔라. 머리를 다오, 머리를. 이놈의 머리 맛 좀 보자꾸나. 머리를 내놔라. 응, 머리 안 줌. 구른다! 뭐야, 이게 맞아? 오, 감사.
바로 캔슬.
<laughs> 죽을 뻔했다. 아, 무서운 것.
구구구.
형이 안 살리면 누가 살리겠냐?
가끔씩 형이 저를 죽일 때도 있죠.
그건 얘기 안 하는 게 좋을 뻔했어.
<laughs> 곡사로 왠지 모르게 저를 저격하는 느낌이 가끔씩 들 때가 있더군요. 왠지 모르게 그런 느낌이 들어. 그런데 진짜로 저 곡사 노리고 쏘시는 건 아니죠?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음, 일 번 맵. 아, 함정 나도 이제 갖고 다닐까? 네 개씩. 등짝 등짝을 보자.
잭이다.
어.
후이샤.
발, 팔, 팔, 다리, 다리, 머리, 머리. 우와, 안 돼! 안 돼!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어, 뭐야.
나의 산탄을 내놔.
복사?
곡, 곡사가 날 또 죽일 뻔했어.
뭐라고?
와, 끼었는데 곡사, 곡사로 날 맞췄어.
<laughs>
<laughs> 와, 나, 저 진짜 시겁했어요, 방금. 와, 세상에. 이제 어이없게 맞아가지고.
어, 씨. 한 방에 죽었어.
아, 예, 이제 막,
저게 딱 내려 찍는 순간 똥 묻으면서 죽는다.
예,
<laughs> 똥 묻으면서 터져. 망함.
망함. 여기서 이제 수레를 타는 사람이 막 역적이 되는 거죠. 그런데 왠지 내가 될 것 같은 이 불안감은 뭐지?
그 불안감은 적중했고 역적이 되었다 한다.
스르 역적이 되는데. 아, 이 등짝 좀 보자 이놈아.
아, 건어 방어력은
어?
갈 뻔.
근성?
그러고 보니까 나 근성도 안 터졌네.
아, 그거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땐가? 그때가 터질 거예요. 오십 퍼센트 이하면은 근성이 아예 안 터져요.
그게 뭔 소리야?
근성 그거 터지는 개념이 뭐 망. 티티티티티티. 그게 오, 터지는 개념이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한 방 터지는 걸 죽는 걸 막아준다는 건데.
나 아까 한 방 오십 퍼센트
와, 와, 죽을 뻔했다. 도망쳐. 아, 함정이다.
이놈아. 여기서 이러면 아니 된다. 오!
오, 씨, 일어나자마자.
으아!
죽을 것 같아.
일어나자마자 배달. 계란한 거 보소.
어,
어, 씨.
어, 도망쳐. <laughs> 티티티티티티.
저, 무빙, 무빙 보소.
무빙 보소. 아, 비약 맛있죠. 아, 비약 진짜 맛있다. 맨날 먹으면서 느끼는 거지만 정말 맛있다. 어, 잠깐만. 방금 곡사가 내 옆을 지나갔는데 내, 내가 잘못 본 걸까? 오, 마비잼.
아, 씨.
그런데 저거 버그 있나봐요. 왜 자꾸 벽에 끼는 거지, 애들이? 맨날 보는데. 오, 오, 뭐야.
음흠. 다리.
삼차지만 계속 먹여야지. 삼차지, 오, 죽었다. 삼차지만 뭐, 몇 번을 먹인 거야. 한, 한 여섯 번도 먹인 것 같은데, 저 자리에서.
나의 섬광은 화룡정정이다.
그러하였다고 한다.
음. 결국에 깼구만.
아, 나의 예견이 틀려서 다행이다. 왠지 아까침에 행운을 띄우고 와서 보옥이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어, 케일리. 케일리 왔어. 나에게 활을 먹여준다는.
그런데 활은 먹지를 못하고.
<laughs> 레이니.
이거 그런데 활이에요, 이거.
아, 이, 이것도 활이야?
몽랑브라키 활이에요. 예.
기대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들이 사십 대 광용화를 했기 때문에 용광이 잘 나오죠.
케일리 저걸. 부들부들, 부들부들.
호루스, 호루스 들어올라나?
예약을 부탁드립니다. 파들파들, 파들파들.
어, 이거.
음흠.
아, 안 나왔다. 영광의 방어구, 방어구 무기.
영광의 방어구. 이런!
<laughs> 방어구, 방어구, 방어구. <laughs>
뭔가요?
오! 가, 용맹 간이 두구 머리 도공삼. 게이득. 와, 뇌포 삼십.
뭐야 이거?
리로드 빠름 반동금. 철갑속사? 이거 통산텐 전용인데? 아, 이거 진짜 애매하게 나왔네.